아, 너무 덥다. 들어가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영덕에 내려온 지 벌써 3주 차가 다 돼가는데요. 오히려 서울에 살 때보다 영덕에 내려와 있으니까 제 생활 패턴이 엄청 규칙적으로 변해가고 있거든요. 저는 분명히 쉬러 왔는데 오히려 엄청 규칙적이고 생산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저에겐 되게 재미있는 현상이었어요. 대부분 12시에서 1시에 잠이 들어서 아침 8시에 기상을 합니다. 저의 일과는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마시는 걸로 시작이 됩니다. 지금은 어디 가고 있냐면 유튜브 시나로미님이 오늘 영덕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영덕에 있는 장사역이라는 곳으로 제가 또 픽업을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포항 와서 포항에서 또 기차 타고 오신 것 같은데 왜 안 오시는겨? 언니 뭐해요? 기차가 도착한 지 5분이 넘었는데 지금 아직 위에 있는 거야. <laughs> 진짜 웃긴다. 안 내려오고 있어. 안녕! 네, 너무 앞에 나와 있어서 이렇게 못 세고
야, 가만히 있어.
잘 먹을게요.
화전 주셨어.
엄청 많이 챙겨주세요, 진짜. 저희는 또 맛있는 물회를 구독자분이 추천해준 가게인데 소문내지 말라고 했거든요. 네, 여러분만 알고 계세요. 물회가 원래 15,000원이잖아요.
네.
근데 물회 나오고 뭐가 엄청 많이 나네요. 막 매운탕도 나오고.
맛이 없다고 한 사람이 없었다고.
뭐예요, 이거?
멍게요.
아, 멍게. 저희 물회 시킨 거 맞죠? <laughs>
얘는 뭐예요, 사장님? 가오리 무침.
대박, 이거 15,000원에 행복이다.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또 서핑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파도가 좀 높다고 하길래 서핑 장소에 왔고요. 언니 일로. 언니 서핑 안 하시죠? 네. <laughs> 진짜 단호해.
서핑 안 해요.
<laughs> 절대 안 할 거라고.
가만히 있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서핑은 너무 힘들다고요.
가자. 아, 뜨거워!
파도를 타요. 파도 타.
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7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I'll be there.
탔네.
재밌었어요.
재밌었다. 재밌었어. 운전하는 여자.
맞아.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위에서 보여주고요. 밑에서도 보여줘요.
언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헉! 대박 신기.
다 있어. 이렇게. <laughs> 자랑하기.
여기도 보여요.
이거 제 카메라 설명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사각지대가 없는 안전한 차입니다.
맞아. 여기 주인 있는데 무료로 개방했나봐요.
그러네.
제가 영덕 한달살기 올렸더니 구독자분이 추천해준 곳이거든요. 괴시리 마을 사시는 구독자분이었어요. 이런 느낌. 오!
이렇게 있는데요.
예쁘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안녕 언니, 잘 가요.
덕분에 잘 있다가
응. 우리 서울에서 봅시다.
볼 수 있죠?
볼 수 있죠?
예.
가기 전에만 봅시다.
네.
오늘은요, 이게 심신의 안정을 또 취하려고 여기 영덕군에 있는 명상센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서 기공무술도 배우고 명상도 하는 곳인데 좀 출국 때문에 좀 마음이 많이 싱숭생숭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명상을 하러 제가 또 떠나볼까 합니다. 와, 여기 되게 템플스테이 하는 것처럼 생겼네요. 이런 느낌. 오늘 당일치기로 명상 수업 들으러 왔는데
영덕에서 웰니스 관광에 주력을 하면서 반갑습니다.
너무 좋다, 이거.
배꼽 아래 아랫배에 한번 마음을 집중해 보세요. 배의 움직임을 따라가면서 힘을 붙여봅니다. 배가 쑥 굴러 올라오거든 일어남 하고 마음속으로 얘기해 주세요. 배가 내려가면 사라짐 하면서 한번 배를 따라가요.
자, 초점 없이 시선 아래쪽 두고 고개 숙이지 말고 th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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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계속 하십시오. Thumb, 그대로 앞으로 또 그대로 멈추고 앞으로 멈추고 또 손을 천천히 돌리, 무릎을 살짝 허리가 살짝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허리를 둥글게 만듭니다. 허리를 둥글게 배꼽이 푹 떨어뜨리고
내가 젖힐 수 있는 만큼. 자, 고개 뒤로 툭툭 들어. 아, 소리 후, 셋, 투. 팔에 힘 빼버리고.
영덕군에서 요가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께서 저한테 인스타 DM을 보내셔가지고 뭐라고 했더라? 영덕 게시물을 계속 올리니까 해시태그를 보고 연락을 주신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하게도 제 요가 수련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영덕군에 있는 요가원을 한번 <laughs> 가보려고 합니다. 하타 요가 하러 갑니다. 도시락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또 시켜야겠다. 영덕 내려와서 저녁은 거의 닭가슴살 도시락을 먹는 것 같아요. 이게 강제로 다이어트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아무래도 여기에 제 지인들이 없다 보니까 저녁 약속이 거의 없는 편에다가 저녁을 먹을 때 보면은 메뉴를 거의 술안주로 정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대중교통 이용이 어렵고 운전을 해서 펜션을 돌아와야 되는 입장이라 강제로 금주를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올림픽 기간이어가지고 집에서 TV 켜가지고 혼자 맥주 홀짝이는 거 외에는 정말 우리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 식당이 없기 때문에 강제로 금주를 하면서 엄청나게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저녁을 먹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이런 일상 브이로그는 아니고 제가 영덕에 와서 좀 해보고 싶었던 것, 궁금했던 것을 찍어놨어요. 그거를 하나씩 풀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